나에게로 와 팽개치 말고
자!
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.
자! 야서!
이야.
오늘 저 박구름 직진 직진 시작.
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.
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죠? 똑같아요. 똑같은데? 똑같지 않은데?
자, 드디어 기동 씨도 의심하기 시작하겠습니다.
저
의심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죠?
황기동 가수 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.
사랑은 직진 직진 유턴하지 마. 사랑은 직진이. <laughs>
아, 이게 도도는 지금
자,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, 자, 오늘은 저 안 할랍니다. 자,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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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
지친다. 예.
함께 응원할게요.
<laughs>
그럼 저희도 오늘 배운 노래를 마지막으로 청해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